아이고, 형한테 안겨서 자고 있어, 치리. 형아가 너무 좋은가? 대령이도? 치리 좋아. 치리 좋은데 그렇게 때려요. 응, 쥐잡듯이 잡아, 치리를. 맨날 이렇게 이뻐해주면 얼마나 좋아. 아이고, 이뻐라. <laughs> 아이고, 사이 좋아, 세상에. 사이가 너무 좋아. 그러면 엄청 잘해주네, 진짜. 응, 그 이쁜 것들. 마롱이하고 치리는 애기 때? 2, 3개월 때부터 같이 있어가지고 엄청 사이가 좋아요, 둘이. 맨날 물고 빨고 아주 그냥 그루밍 해주고 장난치고 같이 자고 사이가 너무 좋은데 가끔 마롱이가 치리를 엄청나게 쫓아다니면서 때릴 때가 있는데 그때 빼고는 아주 사이가 좋습니다. 먹잇감을 노리는 한 마리 괭이. 마롱아! 괴롭히지 마. 치리 괴롭히지 마. 하지 마. 치리 싫대. 무섭대. 응? 마롱. 아이고. 어찌 이렇게 동생을 맨날 괴롭혀? 왜 그래? 왜? 왜 그러는 거야? 말 좀 해봐. 왜 그러는 거야? 어? 이놈 새끼. 아이 좋아. 아이 시원해. 아이 좋아. <laughs> 귀여워. 마롱, 너 동생 사냥하려 그랬지? 응? 은동이 사냥하면 안 돼요. 마롱. 안 돼. 뀨. 뀨. <laughs> 뭔 소리야? 응? <laughs> 응? 은동?
그리고 우리 노르. <laughs> 노르는 성묘가 된 다음에 입양을 와가지고 쟤네랑 안 친해요. 맨날 쟤네 둘이 놀고 노르는 이렇게 혼자 있고. 노르 누나가 놀아줄게. 누나가 노르랑 놀아줄게. 아이고 이뻐. <laughs> 마롱이랑 치리는 또 자는 건가? 왜 이렇게 째려봐 노르를? 어? 마롱아. 아까 노르도 예뻐해줘. 정말 못돼가지고. 까칠해가지고. 치리는 너무 잘 안겨자고 있네, 세상에. <laughs> 기분 좋아, 치리. 발가락 그루밍. 치리 엄청 잘 자네. 아이고.